기본 도색이 마무리가 되었고요. 일단 건조를 잘 시키고 난 이후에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. 붓자국은 어느 정도 남았지만 그렇게 못 볼 정도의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. 영상에 보시는 저 색연필은 수채 색연필이라고 이렇게 물에 녹는 색연필이죠. 저걸 이용해서 처음에는 아크릴 도색에 저걸 사용하려고 했는데 아크릴이 제가 뜻하는 바대로 도색이 되지 않아 가지고 에나멜로 했는데 솔직히 에나멜에도 한 번씩 저도 사용은 하긴 합니다. 저렇게 라인을 따라서, 패널 라인을 따라서 저렇게 녹여가면서 발라주시고 저걸 물을 이용해서, 면봉을 이용해서 닦아서 먹선을 넣어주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뭐 전문 아니 뭐 희석제를 이용해서 뭐 그 패널 라이너를 이용해서 먹선을 넣는 거에 비해서 그렇게 깊은 먹선이 들어가진 않지만 은은하게 어느 정도 먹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영 사용 못하실 기법은 아니고요. 또
세상에서 가장 힘이 센 말들을 우리라는 단어에 담고 있는 것 아닐까요?
경험이 얼마 없는 상황에서 먹선까지 다 해보시려면 좀 힘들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먹선펜은 솔직히 좀 굵기 때문에 저렇게 해버리면 너무 굵게 칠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좀 아닌 것 같고 해서 간단하게 수채 색연필을 이용해 가지고 먹선을 넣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우리를 위해 내가 갑니다. 우리금융그룹.
저렇게 해서 물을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무리 없이 잘 닦이고요. 그걸 그렇게 패널을 강조하는 작업을 합니다. 이렇게 작업을 다 하고 난 이후에 이제 데칼을 붙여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일단은 가급적 먹선이 들어간 부분을 피해서 나머지 부분은 꼼꼼히 잘 닦아주시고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